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모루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갱플랭크 나왔으니까 이거 루시안 먹으면 3메크 되거든요. 마법템을 루시안한테 주고 빌드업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아, 근데 루시안이 안 떴죠? 루시안 좀 주면 안 되나? 루시안 떴다. 감사합니다. <laughs> 매크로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갱플랭크가 초반에 돈 뽑아오기도 좋고, 아마 루시안으로 아이템 만들 거긴 하지만 연승 가는 게 좋거든요. 끈질긴 연구 갈까? 레벨업 달리는 게 좀 좋아가지고 레벨업 관련된 거. 금비 두 명은 이상한 거 나올까봐 못 먹겠다. 아, 이거밖에 먹을 게 없네요. 야, 갱프리페어야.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이템이 <laughs> 왜 이래. 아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아이템 복원으로 가자. 낮은 적 처형하고 돈 뽑으면은 이거 굳이 저기 갱플을 안 쓰더라도 얘가 돈 뽑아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지. 오, 나이스. 돈 뽑아서 벌써. 아우, 징소총 한 방에 가버리네 저게. <laughs> 오, 갱플이 이성이 붙었어. 아니, <laughs> 아니 나 진짜 미치겠어 이 게임. <laughs> 갱플이 이성이 붙은 이유가 뭔지 아시죠? 루시안한테 이거 주고 루시안으로 빌드업하니까 갱플이 뜬 거예요. <laughs> 아, 아이템 이거 갱플 줄까 그냥? 아니면은 갱플도 돈 뽑아오면 좋고 루시안도 돈 뽑아오면 좋고 약간 이중으로 돈을 뽑아와? 그렇지. 갱플은 갱플대로 돈 뽑아오고 루시안은 루시안대로 처형해서 돈 뽑아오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끈질긴 연구를 먹긴 했지만 꼭 연패에 연연하지 않을라 그래요 이번 판은. 연승으로 가는 게 더 좋긴 하거든요. 그리고 갱플이 이성이라서 연승을 하기 싫어도 연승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루시안이 이성만 붙으면 진짜 좋겠다. 우디르 나오면 딱인데 멘토. 근데 이거 모렐로 그냥 만들까 합니다. 상대 보고 4레벨에다가 낄 것 같긴 한데 모렐로 그냥 만들어도 되긴 해가지고. 그렇지, 갱플랭크 돈 뽑아오고. 그렇지. 아, 돈 진짜 잘 뽑아오는데. <laughs> 스웨인 하나 나왔고 스웨인으로 마법사까지 모렐로 하나 만들어줄게요. 4레벨에 수정 갬빗이면 이겼다. 아, 바이 영웅증강체를 먹었네 여기는. 루시안 이성 붙으면 무조건 연승 가능하거든요. 3스테이지도 다 연승 가능할 것 같은데 여기서 루시안만 붙으면. 자, 연승 끈질긴 연구로 갈게요. 재빠른 무장이라고 생각하지 뭐 그냥. <laughs> 재빠른 무장도 경험치 2씩 오르잖아요 턴마다. 이 100짜리 여기 만났는데 가고일이 왼쪽 배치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쪽으로 옮길까 합니다. 이거 봐, 만났잖아. 지금 제가 왼쪽 배치했으면은 가고일 상대한테 가고일 효율이 너무 좋게 싸우는 거라 제가 더 불리해지잖아요 당연히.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배치를 바꿨습니다. 이런 사소한 디테일. 왜냐, 연승 중이거든요. 원래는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게임하는데 <laughs> 근데 지겠는데 이거? 아, 루시안 빗나갔어. 괜찮아. 얘 빗나가도 스킬 mana 돌려받아요. 와, 됐다. 이거 가고일 배치 때문에 이겼죠 이거는?
아니 왜 자꾸 똑같은 아이템만 나오시냐고요 제발. 세나는 그냥 팔겠습니다. 워모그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이템이 너무 별로네요. 이거 워모그 하나 가고 레벨업을 할까? 그냥 럭스도 하나 집어넣을까? 럭스도 집어넣자? 야, 돈 뽑아와라. 2원 뽑아오고 이기면은 50원 이자야. 일단 유닛이 5마리나 있으니까 갱플이랑 루시안이 해가지고 딱 이렇게 둘이 합쳐서 2원만 벌어오면 돼. 충분히 현실성 있잖아 그 정도는. 제발. <laughs> 한 푼도 못 벌어왔네. 연승했으니까. 후반 전문가? 휴대용 대격변 좋은데 이거 3코 2성 만드는 것도 괜찮긴 한데 갱플. 아니면 지금 연승하려면은 도장도 괜찮거든요? 아니면은 그냥 이거 조금 덱 맞추고 그냥 9레벨까지 달려버릴까? 이게 상황이 좋으면은 9레벨까지 가는 게 좋거든요? 조작된 상점은 됐고. 아이 갱플이 내 말이야. 루시안을 붙여줘 제발. <laughs> 이게 8레벨에서 reroll을 쳐가지고 일단 조합을 맞춰야 돼. 8렙 reroll로. 근데 굳이 이제 1등까지 포텐셜을 보려면은 아무래도 그웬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웬이 나오기 전까지는 케넨으로 해도 되긴 하는데 당연히 고점이 낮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후반 전문가를 먹고 9레벨에서 확실하게 1등 포텐셜을 노리는 고점을 보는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이번 판에 연승 좋습니다. 아 이거 루시안만 이성 붙으면 진짜 트럭인데. 야, 루시안 이성 제발 하나만. 아우 루시안이 안 뜨네. 한마법사 받읍시다. BF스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 징크스가 들고 있다. 이거 못 먹겠다. 자야라도 좀 남겨주면 안 되냐? 징크스는 뺏겼고 자야라도 좀 냅둬라. 아 진짜 못 먹네 이거 진짜. 공허의 지팡이 하나 갈까? 일단 레벨업 하나 칠게요. 여기서는 reroll 조금만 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뭔가 이성 좀 붙을만 하지 않나? 그렇지. 아니 얘 이성을 보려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laughs> 스웨인 이성 본 거였는데 루시안이 여기서 붙고 있네? 그러면은 제 메인 유닛 하나 이성 붙긴 해가지고 그냥 레벨업 치겠습니다. 이거 쇼진이 안 돼가지고 공허의 지팡이 그냥 만들어버릴까? 마법사가 증가해. 얘는 굳이 훈련봇을 소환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워모그 들고 있는 훈련봇? BF 소드 드디어 나왔다. 감사합니다. 레벨업 칠게요. 8레벨. 아이, 야 이거 돈 이렇게 많이 주면은 그냥 레벨업 할까? 공허의 지팡이도 만들어도 되겠는데? 그냥 9레벨 갈까요? 연승 끊어줘도 되잖아. <laughs> 아니 뭐 연승 꼭 해야 되나? 공허의 지팡이 하나 만들고 reroll 조금만 치자. 근데 이 정도면 레벨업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결투가 전쟁기계에다가 멘토까지 우디르 집어넣고요. 아 여기서 카르마나 자르반 나가지고 오거데메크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쩔 수 없죠 뭐. 그거는 얼추 다 띄웠잖아. 이 정도면 됐다. 이거 세나가 물리딜러긴 한데 그냥 공허의 지팡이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얘가 이성 붙었으니까. 좋아 좋아. 레벨업 쭉 그냥 9레벨까지 달리면 될 것 같아요. 행운의 상자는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유물을 하나 먹을까?
그물 하나 먹자. 아 <laughs> 탱템 없으니까 그냥 불굴이나 하나 먹어야 되겠어요. 아 이건 좀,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맛없게 나오지? 쓸 게 하나도 없어요. 불굴 스웨인 버텨줘. 그렇지. 아 근데 여기 지겠다 이번에는. 스웨인 풀피긴 한데 루시안이 죽을 것 같아가지고. 루시안 죽었거든요? 좋네요. 아 됐어 됐어. 그러면은 천천히 가자. 다음 턴에 레벨업 하지 말고 다다음 턴에 레벨업 하자. 후반 전문가 이자 깨져요 지금은. 럭스 이성이랑 이자 안 깨지네? 레벨업 하자 그러면. <laughs> 딱 맞네 지금이. 아, reroll 한 번만 칠까? 아니면 그냥 니코 하나 올리자. 자, 저 이제 할 거 다 했습니다. 이제 빌드업은 다 해놨고 9레벨이니까 이제 여기서 reroll 쳐가지고 제가 필요한 유닛들만 이제 하나씩 골라서 집으면 돼요. 좋습니다. 완벽했죠 빌드업? 돈을 안 썼으니까 질만해요. 이제 슬슬 덱을 좀 갈아엎어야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못 먹을 것 같고 1등이라. 그래서 벨트를 먹는 게 좋아요. 타격대 철퇴 하나 만들어주고 싶거든요. 벨트 크산테가 들고 있네. 벨트, 그웬 남아? 나이스! <laughs> 그웬 먹었다. <laughs> 아니 그웬이 남았네? 갑옷이 필요한 애가 없었나봐 이번 판에. 좋아 좋아. 아니 이게 그웬이 나왔어? 카르마도 안 먹었는데 아직? 이거 마법사 좀 줘보세요 제발. 카르마 나왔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
파워 간식도 넘겨줬어야 되는데 일단 조금 늦었고, 후진 9번에다가 이 아이템들은 이제 얘 주면 돼요. 그웬한테 넘겨주면 되고요. 육마법사 완성이 됐습니다. 조합은 일단은 자르반이 지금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펜은 하나 쓸까 그냥? 한 자리 비긴 하거든요. 그웬 페어다. 라이즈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라이즈 파워업 하나 빼주고 이거 하나 집어둘게요. 아, 이게 아닌데. 요술사 같은 게 제일 좋긴 한데 아 이거 안 좋은데. <laughs> 예리한 눈 하나 갈게요. 이거 파워 제거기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다. 이거 스웨인 것도 그웬한테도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되게 애매하게 나왔네. 공허의 지팡이 있어가지고 예리한 눈도 딱히 필요 없거든요. 이렇게 라이즈랑 이거 둘 다 나왔다. 그러면은 얘 빼지고 요런 느낌으로 하면 돼요. 그리고 한 자리 비니까 트페 그냥 집어넣은 거고, 지금 8레벨에서 이렇게 조합이 완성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는 8레벨 조합인데 뭐 저 같은 경우 이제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9레벨까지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벨트. 그렇지. 타격대 철퇴까지가 이제 아이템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요렇게가 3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카르마는 이거 복원, 얘 복원 가야겠는데? 아이템이 얘 가고일 가고 밤끝 같은 거 들어가면 좋긴 한데 원래는 밤끝이 안 됐네요. 카르마 이성이라도 좀 붙이고 싶은데
우리의 용기를 보여.
카르마 이성에다가 파워 제거기 한번.
라스리안 온리.
요술사 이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웨인도 빼자. 그웬한테 넘겨줄게요.
그웬 같은 경우는 이거 괜찮거든요. 바느질? 이게 제일 좋아요. 들어가시고요. 바느질이랑 카르마 이거 요술사 이거 두 개가 이제 제일 좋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가장 이상적인 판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르반 이성 일단 붙이고 그웬 이성까지 붙이고, 자 이러면은 1등 포텐셜이 나온 거예요. 이제 아이템을 자르반한테 넘겨주고요. 자르반이 메인 탱커니까 이쪽에 놓고 일렬로 다 모아놓으면은 안전하게 이제 지킬 수가 있겠죠. 카르마랑 이런 애들을. 할 거 다 했습니다. 그리고 복원이 효율이 좋은 게 마법사가 또 이제 주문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데캡보다는 복원 같은 거 가는 게 당연히 좋겠죠. 다른 덱에 비해서 이 덱은 1등 각은 일단 나온 것 같고, 아리 이성이랑 트페가 돈까지 뽑아오고요. 원래는 트페가 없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자리가 원래 비는 자리예요. 이 자리는 그냥 적당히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쓰시고, 뭐 책략가를 하나 더 집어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시너지에 따라서 뭐 상징이 있으면 사소울 파이터를 갈 수도 있고 좀 그러겠죠? 저는 끈질긴 연구로 지금도 레벨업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10레벨 갈까 생각 중입니다. 2등이랑 3등이 체력이 꽤 많아요. 10레벨 가가지고 글쎄요, 뭐 자이라 같은 거나 하나 집어넣을까? 레오나 크산테는 뭐 나오면 견제해주면 될 것 같고, 메인 유닛들 다 풀템이라 블루 아리 같은 거나 하나 갈까? 아, 카르마를 먹어가지고 카르마 삼성을 볼 수도 있겠다. 애쉬 두 마리에 리신 두 마리. 견제할 거 딱히 없단 말이야. 애쉬 견제해놔. 그래도 카르마 삼성을 한번 봐보자. 10레벨에. 운 좋으면 그웬 삼성도 볼 수 있겠지만은 그거는 좀 힘들 것 같고. 자, 카르마 스킬 두 번 굴립니다. 이렇게 팽이 두 번 날려요. 그렇지. 와, 그리고 그웬이 싹쓸이하고. 사실 그웬 이성까지 붙을 정도면은 이제 좀 덱 파워가 그웬 쪽으로 이제 무게중심이 넘어가긴 해요. 주도권이. 당연한 거죠. 4코 이성 5코 이성이니까. 여기 자이라만 먹으면은 그 되긴 하는구나. 칠수정 갬빗. 칠수정 갬빗 때문에 갑자기 엄청 세질 수도 있긴 해요. 야, 이거 그웬 삼성 붙겠는데 진짜? <laughs> 뭐야, 애쉬가 갑자기 많아졌어. 애쉬랑 세트 견제하겠다. 칠수정 갬빗도 받았고 저기 좀 세졌다. 하지만 내가 그웬 삼성이 뜬다면 어떨까? 그웬 진짜 붙겠는데? 이거 장난이 아닌데? 이거는? 진짜에 진짜로 붙겠는데? 도장 하나 가자. 그웬 두 마리가 낫겠다. 생각해보니까 도장도 그냥 그웬 주고 육마법사 받은 그웬 두 마리 쓰는 게 낫겠다. 아, 이거 왜 스웨인한테 줬을까요? 그웬한테 주는 게 훨씬 난데? 유닛 안 그래도 지금 딱히 뭘 집어넣을까 애매했는데 두 마리 쓰면 되지. 그러면 그웬을 육마법사 받은 그웬이 두 마리인데, 그쵸? 이게 훨씬 낫죠? 와, 칠수정 갬빗 이긴다는 거는 진짜 세다는 거거든요? 칠수정 갬빗은 진짜거든요. 그거는 이제 농담이 아닌데 그웬 두 마리만 찾으면 삼성인걸? 세트 애쉬. 라이즈는 돈 아깝다. 세트 둘에 애쉬 하나 견제해놓고 일단은 아이템을 하나 주네. 자이라 이성 붙였어? 여기를 죽이고 애쉬랑 세트 팔고 다음 턴에 마지막 reroll 쳐가지고 그웬 삼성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웬이랑 카르마만 보자.
도전이라면
카르마도 하나 남았고. 아 뭐야, 내 클론이 만났잖아. 여기 죽일 수 있겠지? 아 뭐야, 내 클론이라 졌어. 아 이러면은 아 이거 안 죽었네. 오히려 좋은가? 그웬 있냐? 그웬 없고. 여기가 어차피 세트는 포기했거든요. 애쉬만 견제하면 되고. 여기가 아직 5코 안 죽었으니까 자이라 빼주고 있잖아. 5코 조금. 오히려 좋은 걸지도. 마지막 reroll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reroll 좀 쳐야겠다. 그웬 하나 남았어. 하나 제발. 10레벨이야 제발. 할 수 있어. 라이즈 안 띄울래요. 10레벨이잖아 진짜. 할 수 있잖아. 10레벨. 아 카르마 삼성이네?
라스리안 온드.
아니 이게 안 떠? 아니 진짜야? <laughs> 이게 안 떠? 애쉬 하나 남았네? 피 19 남은 애가 한 번에 죽진 않겠지? 일단 수정 갬빗은 제가 이길 거고. 들어가시고요. 여기 뭐 상대도 안 되죠? 야 죽지만 마라. 너 질 거 같은. 어? 이겼네? 수정 갬빗 이겼네 여기가? 아, 아니구나. 바이. 그래 죽진 않았어 여기. 한 마리 흘리고 졌네. 다행이다. 자 여기서 그웬 마지막입니다 진짜. 그웬 삼성 좀 보자 제발.
승리가 눈앞에
아 그웬 삼성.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아니 이게 안 떠? 한번 져야겠죠 그러면. <laughs> 아니 이게 안 떠. 이게 말이 돼? 이게 안 떠? 아니 돈을 얼마를 박았는데 내가 지금 <laughs> 이게 안 뜬다고? 제정신이 아니구만 진짜. 한 두 번 정도는 더 져줄 수도 있긴 하겠다. 아 뭐 아무거나 먹읍시다. 추적자 그웬 가도 되긴 하겠다. 삼성 붙이고. 뭘 먹든 뭔 상관이냐 근데 삼성 붙으면은 사실. 제발 그웬 하나만 진짜. 아 뜰만 하잖아 진짜. 나 돈을 얼마를 쓰는데 지금.
어때? 멋지지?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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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웬 삼성 됐다. 후 그웬 삼성 아이템 빼주고. 카르마야 너는 나가야겠다. 미안한데. 자, 그웬 삼성 가겠습니다. 추적자랑 복원에다가 타격대 철퇴까지. 와 시작한. 아니 3초 만에 게임이 끝났어요. 들어가시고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삼성 그웬 한번 알아봤습니다. 시작한 지 3초 만에 게임이 끝나네요. 바느질 진짜 빠르다. 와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와우. <laughs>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